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헤헤tube 헤입니다. 오늘 드디어 서울 가는 날이에요. 서울을 왜 가냐? 자, 며칠 전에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었죠. 제가 옷을 너무 못 입어갖고 저를 패션 피플로 만들어 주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서울로 오늘 가는 날이에요. 시국이 시국인 만큼 코로나 때문에 말이 많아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가도록 할게요. 안 그래도 구미 살아가지고 서울 가가지고 이제 마스크도 안 쓰고 막 사투리 쓰고 기침하면은 사람들이 엄청 싫어한다 하더라고요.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한 지 한 이십 분 됐는데 응아 말해 죽겠어. 응아 한번 싸고 가야 될 것 같아. 여러분들 드디어 구미에서 서울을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 여성분은 아직 안 나오셨고 앞에 여기 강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 한남동인데 무슨 강인지는 모르겠어요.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 여기가 뭐 바다처럼 부는데 강이 엄청 커. 신기하네. 그리고 내가 오십 분에 도착한다고 했는데 아직도 안 나왔는 거 보면은 이따 교육을 한번 시켜야 될 것 같아. 남자를 기다리게 하는 건 용납을 할 수가 없어.
아 근데 우리도 좁아지는 느낌이에요.
어, 어.
그니까.
아, 여러분들 드디어 여성분 두 분을 만났어요. 요 이제 여성분은 옛날에 한번 만났었고 친구분도 같이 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분명히 오십 분에 도착을 한다고 했는데 십 분이나 늦게 나왔어요.
아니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이래 그 탁탁 친다고 이거 애교 이런 걸로 되는 게 아니야. 상남, 나 상남자거든 되게. 뭐 그런 걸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일단은 오늘 저의 패션, 옷을 제가 정말 못 입기 때문에 옷 맨날 떨어진 거 입고 목 늘어난 거 입고 맨날 똑같은 옷을 몇 년 동안 돌려 입으니까 너무 답답하신지 저의 패션을 꾸며주신다 그래갖고 두 분이 도움을 주신대요. 두 분은 소개 한 번만 해주실래요?
지연메이트의 지연.
메이입니다.
와!
아, 가운데 있으니까 이거 식은땀이 나는데 한번 볼래? 진짜 땀난데 이거 가운데 있으니까 땀 봐.
<laughs> 아 저희 소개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아, 알겠습니다.
네. 저희는 둘 다 스물네 살이고요. 패션 모델 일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저희도 유튜브 하고 있어요.
응.
유튜브.
네.
유튜브 이름 뭐예요?
지연메이트요.
지연메이트.
지연메이트라고 하는데 제 구독자분들 중에 내 거를 구독을 취소하고 지연메이트로 갈아탔다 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싸! 아싸, 너무 좋아.
음.
오.
<laughs>
자, 저의 패션을 꾸며주신다고 하는데 어떤 룩을 저한테 입혀주실 건가요? 저는 옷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요.
진짜 상당히 힘들게 고민을 해봤는데.
아니, 내가 몸이 되는데 힘들 이유가 있나? 머리 입어도 걸쳐도 날겠네.
얼굴, 얼굴.
아, 얼굴.
아니, 머리 스타일도 좀 좋아요.
<laughs>
아, 머리 스타일도 문제고 얼굴도 문제고.
예.
이거 모자로 덮어버려야 돼, 내가 봤을 때.
아니야, 모자 잘못 쓰면 소라게 돼.
아,
아, 어떡하지?
뭐 전체적으로 다 나는 안 된다 이 말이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예 그렇지 않아요.
옷으로 커버가 되나?
네, 그럼요.
아, 진짜요?
그럼요. 다 커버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오늘 강남클럽 한번 출입.
일단 아, 너무 간 거 아니야?
강남은 좀, 강남은 좀.
아, 이,
<laughs>
아, 힘든데?
아, 아, 지금 너무하네.
음, 이태원, 이태원.
이태원 가세요, 이태원.
아니, 강남은 내가 왜 안 돼? 이 왁구가 일단은 안 돼. 왁구가.
<laughs> 이태원까지는 통과인데 강남까지는 모르겠네요.
아, 여러분들 강남은 안 된다고 하네요. 아, 좀 섭섭하네.
힙합러로 가자. 에?
그래. 원래 힙합이 재밌어요.
원래 개성이죠, 힙합. 그래서 음, 저희가 생각한 룩은
음.
음.
첫 번째는 아메카지 룩이라고 있어요.
아메카지.
네.
들어보셨죠?
어, 들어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댄디, 모던 댄디.
댄디. 모던 댄디.
음, 모던 댄디.
네.
댄디가 따로 있고 모던 댄디가 따로 있어요.
댄디라고만 하면 되게 부드럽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모던을 붙이면 약간 도시적인,
어.
음, 음,
아.
네, 트렌디한 댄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그쵸.
아, 그러니까 최근 트렌드한 이제 댄디를 한다는 거죠.
예, 네.
댄디가 좀 정장 스타일 그런 거죠. 깔끔하고 이런 거.
어, 그쵸? 약간 깔끔하고.
그쵸, 약간 회, 회사원 스타일?
아, 일단은 지금 제가 입고 왔는 옷 스타일도 평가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음.
알겠습니다.
이게 나름, 나름 꾸미고 오신 룩이라고.
이게?
지금 보면은 이게 운동룩이거든요.
<laughs>
옆에 사이클도 있고 보면은 거의 모델 뺨치는 수준이거든. 이래 자세 이래 하고 있으면은 힙업, 허벅지 이런 것도 잘 나오고 이렇기 때문에
정말, 정말 운동밖에 못할 것 같아요. 하, 혜은님 이거 어떡하죠?
별로예요?
어.
아니,
아니, 오늘 나이키 맥스도 신고 왔다고. 내가 이거 진짜 내가 유튜브 촬영하면서 안 신는 신발이야.
아유.
근데 서울 온다고 또 여성분들이랑 촬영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오늘 이 등산복도 입고 왔거든. 케이투 등산복이라고 헬스장이랑 이름 똑같아.
아니, 노력은 하신 것 같은데.
아, 좀 노답인가요?
<laughs> 그래도 아, 저희가 바꿔드릴게요. 어떡하겠어요.
오케이.
나는 진짜 옷을 잘 입고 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두 여성분한테는 성이 안 차나 봐. 아, 좀만 옆으로 가봐요. 어깨 좁아 죽겠어 지금.
아이, 왜 그래요. 붙어 있어야지.
어깨도 좁은 사람들이 왜 이래 자꾸 뭉치고 있어요.
아니, 저희도 끼거든요.
일단은 쇼핑을 바로 한번 하러 가볼게요.
네.
어디로 가죠?
용산 아이파크.
용산 아이파크.
네.
어, 용산 아이파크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그러면 쇼핑하러 갈까요?
네.
고고!
go go go.
<laughs> 오, 멋있어. 운전하는데.
갑자기?
<laughs> 후진.
아니 전진할 때도 이렇게 해줘야 멋있거든.
아, 멋져, 멋져.
찍히고 있는 거야?
어? 오빠 찍히고 있는 거예요?
어, 빨간 불 들어왔잖아. 찍히고 있는 거지.
아.
답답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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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야. 나 말투가 원래 이래서 그래.
<laughs> 지금 해외 오빠가 밥 사준대요.
오빠가 사주는 거니까 많이 먹어도 돼.
어이예, 돼지처럼 먹어야지.
아, 오천 원 이상짜리는 못 사주는 거 알지?
뭐라고요?
오천 원짜리 이상 못 사줘.
우리 뭐 먹어야 돼?
요, 요즘에 그런 게 어딨어?
<laughs>
<laughs>
김밥 천국 가자.
맞아.
김밥 천국.
뭐 먹지?
여기까지 와가지고.
일단 여러분들 밥부터 먹을게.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여기 용산 뭐지?
너무 배고.
어, 아이파크 몰이래.
아이파크몰이요. 메뉴부터 정합시다. 메뉴.
어, 뭐 어떤 거 먹고 싶노?
돈가스랑 카레가 섞여 있는 거.
돈가스하고 카레? 같이 돼 있는 게 있나? 돈가스하고 카레가 같이 들어가 있는 거?
한번 봐야죠.
어, 일단
여기 음, 음식점 짱 많아요.
찾아봐야 되겠다. 근데 여자 두 명이랑 다니니까 어깨가 자꾸 으쓱으쓱한다. 어깨 좀 내려야 되는데 어깨 이래, 이래 다니네.
진짜.
이래 이래, 이래 다녀도 되나?
<laughs> 우리가 이러고 다녀야 사투리 금지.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어떡해.
다들 다들 반갑습니다.
큰일 났다.
그거 다 시켜봐라. 그때 다 먹어야 돼. 남기면 혼난다.
아이, 남기는 일은 없어요, 절대.
안 남겨요. 저요 절대 안 남겨.
예, 영상 한번 찍어볼래. 아, 아까부터 누르고 있었나?
응, 여기 와가지고 눌렀어요.
아, 나 영상 안 누르고 있었는데. 먹고 싶은 거 다 시켜봐. 오늘 오빠, 오빠 오늘 카드 들고 왔어.
진짜 싹 다 사줄 거죠? 아, 아, 초점 안 잡혀. 어? <laughs> 아이, 초점.
아, 초점 때문에 그런 거야?
어?
민망해 죽겠네.
아이, 초점.
야, 그러면 이거 세...
뭐라고? 이 인 세트에.
어, 이 인 세트에 이거 하나 더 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좋아.
아닌가? 이거와 이거 시켜야 되나?
사이다. 그러니까 사이다를 추가해야 돼, 우리가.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
어.
사이다. 아!
아니, 난 그냥 하고.
뭔 말인지 알아.
바보야.
알겠어.
지금 주문에 적으면 적을수록 나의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어요. 계속 여러 개를 적는데
세트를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이거 시킬 거야, 이거 시킬 거야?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이게 비프 카레 그게 나오니까 치킨 세트 시켜볼까?
얘 허브 치킨 카레 라이스잖아.
아, 그러네.
나는 모델들은 별로 안 먹을 줄 알았거든.
그러면은 포크 세트.
근데 식욕이 엄청나.
포크나 해서 아, 포크로 하자.
나한테 관심도 없어.
포크 포크
봐, 자기네들 먹는 거 이야기밖에 안 해.
그 일 단계?
다. 어, 일 단계. 다.
다. 야, 근데 우동이랑 파스타 중 택하래.
아, 이거 봐봐.
아, 이 카레 라이스를 시킨 거야?
어, 그치?
운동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파스타 먹어야 돼. 우동 말고.
아, 오.
아, 파스타 먹을까, 그러면? 여기 우동 있으니까?
아, 됐어.
응, 알았어.
두 개 다 시켜. 오빠 오늘 카드 들고 왔다고 했지?
<laughs> 음료, 사이다.
어.
끝.
끝.
카레하고 돈가스 먹으러 왔어요. 돈가스. 돈가스는 돈가스는 내 거니까 손대면 안 돼. 단백질이 이거밖에 없어 지금.
맛있겠다.
뭐 하는 거야 지금?
에, 새우튀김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
새우튀김만 먹어 언제?
응.
먹자. 맛있다.
그니까. 아, 뭐예요? 아, 어디 가세요?
언더아머.
안 돼, 안 돼.
언더아머.
탈피해야 돼, 탈피해야 돼. 저기요.
빨리 와, 빨리 와.
난 체육복밖에 어울리는 게 없어.
안 돼, 가자니까, 가자니까. 여기 안 돼요.
자, 첫 번째 옷 한 벌 샀어요. 이거는 메이가 골랐고 무슨 룩이라 그랬죠 이게?
이거는 댄디로.
댄디룩.
네.
댄디룩은 일단 샀고 요거는 사무실 가서 공개하도록 할게요.
네.
둘 중에 누가 더 이쁜 걸 나한테 코디를 했는지 투표할 거예요. 오케이?
콜?
그러니까 행사 때 입어야지.
그니까.
남자 옷, 내 옷 사려고 왔는데 지금 여자 옷만 계속 보고 있어. 저 봐봐.
어, 근데 이거 너무 많이 팔다.
지드론만 보고 있어.
이거 세팅이야. 여긴 레드고 여기 세팅이야.
좋다. 오.
나 그거 입으라고 지금 보는 거야.
어, 아니.
아니, 내 옷은 언제 고르는 거야?
<laughs> 어쩌다 보니까. <laughs>
자, 두 번째는 지연이가 이제 옷 코디를 해줬고 매장에서 하나를 샀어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사무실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무슨 룩이에요?
이거, 아, 아메카지가 없어가지고 댄디룩으로 했어요.
아, 댄디룩.
<laughs> 네.
사무실 가서 보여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 투표해야 돼요, 투표.
<laughs> 우리의 짐꾼. <laughs> 기분이 어떠신가요?
힘들어 죽겠어 지금.
<laughs>
아, 이거 짐꾼이 된 기분이야, 짐꾼이. 여러분들 드디어 쇼핑을 세 시간 만에 마치고 사무실로 들어왔어요.
진짜 죽을 것 같아. 젊은 사람들이랑 늙은 사람들이랑 여기서 차이가 나는 것 같아. 지치질 않아요. 계속 쇼핑하고 있어. 나는 가야 되는데 힘들어 죽겠는데. 일단은 옷을 바로 입어볼게요. 메이님이 코디해주신 룩이랑 지연님이 코디해주신 룩인데 둘 다 댄디 룩을 했어요. 왜냐면은 아메, 애매, 아메카지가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그래가지고 둘 다 댄디 룩을 했는데 일단은 메이님이 코디했는 것부터 입어볼게요.
자, 첫 번째 메이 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laughs> 이쁘다. 설명해주세요.
네, 일단 톤을 페일 톤의 베이지 톤으로 해가지고 인상을 좀 순하게 보여주셨고요.
어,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그리고 아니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알겠습니다.
저 기분이 좋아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그 안에 화이트를 받쳐서 좀 화사하게.
음.
이게 무슨 톤이라고요?
페일 톤.
페일 톤.
네.
음.
신발도 약간 같은 계열 색상으로 해서 어울리게. 양말은 찍어주지 마세요. 양말은 좀 미스.
네.
네, 그리고 약간 머리가 좀 민머리시잖아요. 어? 머리에 구애받지 않네.
이거 디스하는, 디스한 것 같은데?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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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그러니까 옷은 괜찮은데 머리가 좀 민머리라서.
머리에 구애받... 아, 그러니까 어울리는.
아, 이, 아, 민머리에 어울리는 옷.
근데,
네, 그러니까 이게 누가 입어도 괜찮은.
설마 스님 룩 이런 건 아니지?
아, 그런 건 아니죠.
아, 그런 건 아니고.
무슨 소리예요. 스님 룩이 그런 게 어딨어요.
근데 되게 인상이 순해 보여요.
나 이렇게
네,
부드러워 보이고.
입으니까
그럼요. 원래 색상이 인상에 많이. 네, 맞습니다.
좌지우지 되는 거지.
인상 좀 좋아졌나?
그리고 이거 이 카디건이 참 포근해 보이지 않아요?
인상 써도 인상은 좀 좋아 보이나?
그렇지.
여러분들 이거는 첫 번째 메이님이 저를 코디해 주신 룩이에요.
네.
자, 다음은 이제 지연님이 코디해 주신 룩을 바로 입고 올게요.
네.
네, 두 번째 지연이의 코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짜잔!
여러분 어떤가요 이 코디는?
깔끔하고 베이직한 아이템을 모아봤어요. 일단 맨투맨의 셔츠. 이렇게 일상적인 데일리룩 아주 남친 룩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쵸?
그죠?
이 룩을 입으니까 내가 고등학생 된 기분이 든다고 해야 되나?
어, 십
어.
젊어, 아니 나쁜 뜻이 아니고
년 이상 젊어졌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많이 젊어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이래 입으니까 회춘한 것 같다.
그죠, 그죠, 그죠. 네.
이런 뜻이 든다는 거지.
음, 음, 그쵸.
대충. 음.
되게 두 개 다 옷이 저거만의 매력이 있고 이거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음.
네.
느낌이 틀려. 근데 둘 다 옷은 잘 어울려. 왜냐면 얼굴이 되니까.
오케이.
왜 갑자기 둘 다 갑자기 확 전달이 돼버리네.
오케이. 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일 번 룩하고 이 번 룩하고 아니면 처음에 내가 입고 왔던 삼 번 룩하고 어떤 게 제일 어울리는지 여러분들이 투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삼 번 하면 안 되는데.
삼 번은 후보에 왜 올라가 있는 거야?
삼 번도 올라가 있어야지.
그니까.
왜냐면은 나도 내 나름대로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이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일
삼 번!
이거, 이거.
번!
삼 번.
와주십시오, 주인공님.
여러분들, 메이의 코디가 마음에 들면 댓글에 일 번, 지연이 코디가 마음에 들면 이 번, 첫 번째 입고 왔던 해의 코디가 마음에 들면 삼 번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저는 삼 번이라고 믿고 있을게요.
전 이 번!
전 일 번.
삼 번이에요, 무조건.
이 번!
일 번.
삼 번 하라고 했다.
일 번!